오백육십팔 번은 어, 그 삼각형 에스원이 지금 빨간색으로 표현된 삼각형이에요. 그다음 삼각형 에스투가 파란색으로 표현된 삼각형이고요. 그 삼각형의 넓이의 비를 알려주고 이 직선의 y절편인 K값을 구하라는 문제인데요. 일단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야 되죠. 아, 근데 이제 여기서 어떤 것을 볼 수 있으면 좋냐면요. 빨간색과 파란색 삼각형 둘 다 파란색 삼각형을 여기 오디를 기준으로 나눠서 생각한다면, 네, 어, 파란색 삼각형은 좌우로 높이가 이렇게 교점까지 거리가 되는 그런 삼각형 두 개고요. 그러니까 파란색 삼각형의 넓이를 구한다면 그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교점의 x좌표를 알파와 베타라고 한다면, 네, 이분의 일 케이 알파와 이분의 일 케이 베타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에스투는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 베, 여기는 베타가 음수니까 이쪽 높이 길이는 마이너스 베타라고 봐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아니면 네, 한 번에 그냥 여기 알파 빼기 베타를 다 높이라고 생각해도 되는 거고요. 어쨌든 에스투는 이렇게 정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빨간색 삼각형은 오디를 밑변 생각하면 높이가 역시 K니까 이분의 K 곱하기 K 이렇게 되겠습니다. 에스원이 말이죠. 이 넓이의 비는 공통부분인 이분의 K를 음, 서로 약분시켜주면 K 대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되는 거죠. 그게 육 대 오라는 얘기고요. 아, 이 두 근 알파 베타는 이 이 차 식과 일 차 식이 같다고, 두 함수의 가 같다고 했을 때, 어, 그 근이 알파 베타니까 이때 두 근의 차를 구하면 되는 거고요. 두 근의 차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일 때 루트 판별식이죠. 그래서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근의 차이를 대입을 하면 네, 이런 비례식이 얻어지는 거고요. 이 비례식을 풀면 K값은 육이 나오게 됩니다. 오백육십구 번은 네, 어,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서로 다른 두 교점의 좌표, 그건 이제 에프엑스하고 지엑스를 빼서 영이라고 식을 만들었을 때 그 거기에 두 근이고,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뺀 식을 에이치엑스라고 정의해보면 에이치엑스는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 이 차에서 일 차를 뺐으니까 이 차식이 될 테고요. 그때 최소값은 축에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축, 근데 축은 두 근의 평균이잖아요. 그래서 축이 육이란 말은 두 근의 예, 평균값을 알려주는 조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에프 이엑스 더하기 삼과 지 이엑스 더하기 삼이 같다고 하는 것은 두 개를 빼서 영이라고 푼 방정식과 같은 거고요. 그걸 당연히 에이치 이엑스 더하기 삼은 영이란 방정식이 되겠죠. 자, 에이치엑스는 영의 근이 알파라면 에이치 이엑스 더하기 삼 영의 근은 이 이엑스 더하기 삼이 알파일 때의 x값이니까 이분의 알파 빼기 삼과 이분의 베타 빼기 삼이 됩니다. 그것의 합을, 네, 모든 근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거기에 합을 구하면 되는 거고, 그걸 정리하면 이렇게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빼기 삼이 나오는 거죠. 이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를 알고 있으니까 예, 계산하시면 삼이 나오겠습니다. 오백칠십 번 어, 지금 가 조건에서 직선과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의 좌표를 줬으니까 두 개 같다고 놓고 푸는 것은 두 개를 빼서 영이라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니까요. 이렇게 식을 쓰고, 그게 바로 근이 일과 오인 이차식이니까 근과 계수관계로 일차계수와 상수항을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는 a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a를 이렇게 붙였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에프엑스만 놔두고 이항에서 정리하면 식이 이렇게 정리가 되죠. 그리고 나 조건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어, 최소값에, 이차함수 최소값에 대해서 얘기했으니까 축을 확인해야 되는데 범위를 줬으니까요. 축이 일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일은 여기 범위 안에 있네요. 그러니까 일에서 최소값이 나오니까 에프 일 값을 구해서 마이너스 팔이라고 하시면 a 값이 이분의 일이 나오고 백의 일 구하는 거니까.